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HEM Pharma 지요셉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어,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사실은 어저께 제가 리허설 한다고 이 무대에 올라와 보고 사실은 어저께부터 거의 약간 공황이 오는 것처럼 <laughs> 무대가 너무 커가지고 와, 제가 오늘 할 이야기를 다 잘 할 수 있을까 엄청나게 고민을 하면서 잠도 사실은 많이 설쳤습니다. 예, 근데 <laughs> 저희가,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가 한 해 시작을 알리면서 부산에서 만난 게 지난 시월 가을인데 벌써 봄이 오고 있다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시간이 빠릅니다. 벌써 거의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요. 어, 그 육 개월 동안을 생각해 보면은 어떤 분들은 좀 후회스러운 분도 계실 거고 어떤 분들은 정말 신났던 육 개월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일단 이 자리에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열심히 하셨고 충분히 칭찬받으실 수 있으시고 오늘 하루만큼은 모든 걸 내려놓고 충분히 즐기고 그리고 다음 다가오는 육 개월을 나갈 수 있는 힘을 충전하는, 저희가 진짜로 비전을 가져가는, 방금 신 대표님께서 많은 비전을 말씀해 주셨지만 저도 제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비전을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거든요. 이 비전을 가지고 남은 육 개월, 다음 주, 내일부터 다시 일어나서 저희 나갈 수 있는 귀한 날, 즐거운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이 자리까지 오신 거 정말로 축하드립니다. 네, 전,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난 시월 부산 발표 이후에 엄청나게 큰 일을 겪었습니다. 제가 팔 년 전에 저하고 홀자펠 교수님이 함께 시작한 HEM Pharma라고 하는 회사를 십일월 달에 상장을 시킨 건데요. 아마 제가 느낄 때 그 경험이 에이비오 분들이랑 이야기를 하면은 다이아몬드가 되는 그 날을 잊지 못한다라고 하시는데 아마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근데 그 상장을 하고 나서 저 스스로를 이렇게 돌아보면서 와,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 왔지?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알게 된 거는, 제가 뭐 이름이 요셉인 것처럼 꿈쟁이 요셉인 것처럼 어려서부터 정말 많은 꿈을 꿨거든요. 커서 되고 싶은 게 정말 정말 많았는데 그 중에 바이오 회사의 대표라는 꿈은 한 번도 꿔본 적이 없다라는 걸 그날 다시 알게 됐습니다. 진짜 사람의 인생이라는 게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가는 게 아니라는 거를 진짜 알게 됐습니다. 근데 그날 주마등처럼 그 나날들이 지나가더라고요. 제가 경영과 아이티라고 하는 전공으로 대학을 입학을 했던 날부터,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날 삼 학년 때 식품과 건강이라고 하는 수업을 듣고 내 인생은 앞으로 바이오다. 나는 내가 앞으로 몇 년 편하게 살 거면은 그냥 경영 아이티 가지고 취직해서 살면 되겠지만 내가 진짜 다가오는 삼십 년 동안 세상을 바꾸고자 한다면은 나는 바이오를 해야 된다라고 하고 그 선택을 했던, 그러니까 세상에서 엄청난 큰 변화를 겪는 그 선택을 했던 나를 잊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선택의 결과는 사실은 그렇게 행복하지만은 않았어요. 그게 아마 여기 계시는 이 만 삼천 명이나 되는 분들과 제가 느낄 수 있는, 저희가 하는 일은 달라도 저희가 가지고 있는 동질감, 저희가 가지고 있는 공유하는 저희의 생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제 친구들 다 경영 아이티 잘 졸업해서 취직할 때 저만 혼자 바이오 생명과학을 새로 하겠다고 서른 살까지 학부 생활을 하고 서른 살이 돼서 결혼을 함과 동시에 한 달에 사십만 원 받는 석사 생활을 시작하면서 정말로 와이프랑 둘이서 통장의 잔고가 영 원이 돼서 둘이 울었던 날도 있고, 그러고 나서는 이제는 바이오의 꿈을 다 이뤘다 하고 교수라는 자리에 간 다음에는 또다시 무슨 바람이 불어가지고 창업이라는 거를 하고, 그 회사를 시작하면서 다음 주가 월급날인데 직원들 월급 줄 돈이 없어서 울면서 기도하던 날들도 엄청 많았고요. 그러고 지나서는 코로나라는 거를 겪으면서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오십 명이라는 직원들을 해고를 하면서 그들을 앞에다 두고 한 명씩 한 명씩 인터뷰를 하면서 구조조정을 했던 그 시간들이 정말 주마등처럼 지나가는데, 어, 내가 도대체 어떻게 이 길을 여기까지 올 수 있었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면은 사실은 한 가지가 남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단 한 가지가, 이렇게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갈 수 있었던 단 한 가지는 제가 꿈꾸고 있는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에 대한 비전 그 한 가지였습니다. 제가 정말로 그냥 바이오의 바자도 모르는 그 투자자들을 만나러 나가는 그 하루, 그 직원들을 해고하기 위해서 인터뷰를 하러 가야 되는 그 하루, 그날은 정말로 내가 오늘만큼은 진짜 이 이불에서 나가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다가도 결국은 그 이불을 제끼고 옷을 입고 회사를 갈 수 있었던 거는 당장에 오늘, 내일, 다음 주가 아니라 제가 꿈꾸고 있었던 이십 년, 삼십 년, 이제 암웨이와 함께 하면서 십 년 이내에도 가능한 제가 꿈꿔왔던 바이오 헬스케어의 미래라고 하는 비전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일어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제가 도대체 어떤 비전을 꿈꿨길래 정말 아무도 아닌 사람이 갑자기 암웨이와 함께 사업을 시작하면서 수십 번, 수백 번씩 강의를 하면서 도대체 저 사람은 질리지도 않나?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얘기를 도대체 거기에 뭐가 있길래, 도대체 저 사람 머릿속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까지 달려갈 수 있는가에 대해서 그 비전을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, 여러분도 암웨이가 나아가는 길 가운데 암웨이를 신뢰하는 그 비전이 여러분 안에 들어가서 여러분도 내일 모레 그 또 다른 제가 투자자들을 만나며 거절을 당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또 다른 거절과 어려움의 하루를 나갈 때 오늘 내일을 보고 나가는 게 아니라 정말로 암웨이라는 기업이 가지고 있는 비전과 그 안에서 같이 성장하는 여러분과 여러분들의 자녀의 모습을 꿈꾸면서 나갈 수 있게끔 오늘 제가 꿈꾸는 그 비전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. 제가 꿈꿨던 비전은 하나, 무엇이냐? 이 자료에 있는 것처럼 이제는 옛날에는 바이오라고 하면은 제약회사들, 그 제약회사들만 가지고 있던 영역이었어요. 근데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가 않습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헬스케어 기업의 성장률은 연 구 점 구 퍼센트, 제약회사들의 성장률은 사 점 일 퍼센트만 되지 않을 정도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은 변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그거를 보셔야 됩니다. 제가 식품과 건강이라는 그 한낱 별거 아닌 교양 수업을 듣고 나서 꿈꿨던 것이 뭐냐 하면은, 제가 이 얘기 하고 싶어요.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. 여러분, 엠비씨가 큰가요? 유튜브가 큰가요? <laughs> 너무 쉽나요? 근데 제가 이 질문을 십 년 전에 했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? <laughs> 그렇죠. 그러면 여러분, 이마트가 큰가요? 쿠팡이 큰가요? <laughs> 이거 제가 오 년 전에 질문했다면 여러분들 대답이 어땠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 그 다음이 바이오로 넘어오고 있어요. 이제 바이오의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어요. 그 고정관념에서 나가야 돼요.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단순히 병에서 낫는 게 아니라 이제 바이오 헬스케어가 가야 되는 길은 삶의 질을 책임지는 바이오 헬스케어만이 살아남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. 그 시대가 당장 내일은 아니에요. 내년은 아니에요. 하지만 저는 확실히 믿는 거는 지금과 같이 고령 인구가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전 세계를 둘러봐도 정말로 이 많은 노령 인구들을 어떻게 우리가 다 감당해야 될까 감이 오지 않을 정도로 이런 세-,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정말로 그들의 삶의 질을 지켜주면서 그들을 노년까지 끌고 갈 수 있는 기술이 있는 기업은 방금 제가 질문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십 년 뒤에 아마 이런 질문 제가 여기서 하고 싶어요. 여러분, 파이저가 큰가요? 암웨이가 큰가요? 라는 질문을 저는 하고 싶어요. 그 시대 지금 아직은 오지 않았어요. 아직은 오지 않았지만 그 시대가 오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 시대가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, 그럼 이 시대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제가 방금 예로 드렸던 유튜브, 쿠팡, 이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? 데이터베이스입니다. 바로 데이터베이스예요. 그 데이터베이스 안에 그들이 클래시컬한 고전의 사업들을 전부 다 오 년, 십 년 만에 다 짓누르고 정상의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들은 그들이 그 데이터를 얼마나 가치 있게 빠르게 모아냈느냐에서 그 사업의 성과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겁니다. 바이오, 근데 문제는 바이오는 뭐냐? 바이오는 왜 안 되냐? 그 데이터를 모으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. 그냥 유튜브나 쿠팡 같은 경우는 사람들 그냥 멤버십 만들고 소비만 해도 그 소비의 패턴을 보면서 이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주는 거. 유튜브는 그냥 옛날에는 티비 틀어놓고 이 중에서 네가 골라봐야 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를 열면은 내가 봐야 되는 게 뭔지를 알려주면서 바로바로 피드를 넣어주는 이 사람들의 이 상, 이게 보는 패턴을 읽어드리는 그런 데이터베이스는 모으기가 쉽지만, 바이오에서의 가장 큰 문제, 제가 이 바이오가 세상을 바꾸는 가장 큰 힘이 될 거다. 바이오 이코노미가 이제는 건설도 아니고 모터 컴퍼니도 아니고 자동차 회사도 아니고 선박 회사도 아니고 바이오인데 제약이 아니라 이 사람들의 삶의 질을 끌어올리는 바이오 회사가 앞으로는 세상을 지배하는 가장 큰 기업이 될 거다라는 꿈을 가졌던 거에서 첫 번째 허들이 바로 그 데이터베이스였습니다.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모을 것이냐. 근데 제가 암웨이를 만나는 순간 제 눈이 번쩍 뛰어버렸어요. 이 암웨이를 보고 나니까 암웨이는 어찌 보면은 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데이터를 가장 빠른 속도로 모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여러분 이 암웨이라고 하는 기업입니다. 이 자료에서 보시는 것처럼 미국의 국립보건원이 이 마이크로바이옴 데이터베이스 하나를 모으려고 수십억, 수백억, 수천억의 돈을 투자하면서 십 년간 모은 데이터베이스가 삼만 건이에요. 여러분, 우리나라가 그래도 마이크로바이옴 안에서는 데이터베이스가 엄청 많은 나라거든요. 미국 다음으로 가장 많습니다. 우리나라 국가가 식품연구소, 한국식품연구원에다가 일 년에 수십억씩 돈을 주면서 일 년에 천 개씩 데이터베이스를 모으고 있는데 그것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데이터베이스예요. 근데 저희 마이랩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십니까? 마이랩의 데이터가 이미 칠만 건이 넘어갔습니다.
저번 달 기준으로 미국 국립보건원의 두 배가 넘는 데이터베이스를 미국 국립보건원이 십 년간 모았는데 암웨이가 단 이 년 만에 미국 국립보건원의 두 배가 넘는 데이터베이스를 모았어요. 한국식품연구원이 수십억씩 돈을 들여가면서 일 년에 천 개씩 너무나도 어렵게 데이터베이스를 모으고 있는데 이번 달에 저희 지금 이십 일, 이월 이십 일밖에 안 되는데 사천 개가 들어왔어요. 이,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? 한 국가가 수백억의 돈을 들여서 몇 년을 모아야 되는 데이터를 암웨이는 다달이 모으고 있어요. <laughs> 다달이. 여러분, 제가 진짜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. 파이저가 큰 기업입니까? 암웨이가 큰 기업입니까?를 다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. 앞으로 다가오는 세상은 급변하는 세상이에요. 제가 아까 질문했던 거, 제가 신세계 이마트가 큽니까? 쿠팡이 큽니까?를 오 년 전에만 물어봤어도 여러분들이 대답하기 어려웠을 거라고 얘기하는데, 제가 바라보는 암웨이는 앞으로 오 년, 십 년 뒤를 바라볼 때 이 성장세가 가늠이 가지 않을 정도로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. 여러분이 가진 힘을 봤으면 좋겠어요. 옛날에는 제가 학회에 가서 발표를 하면은 암웨이랑 뭐를 한다라고 하면은 교수님들이 그냥 뭐 그러려니 뭐 무슨 연구하겠지 이러고 쳐다봤어요. 근데 요즘에 제가 학회 가서 발표하면은 그 교수님들이 나도 암웨이랑 연결 좀 시켜달라고 부탁할 정도로 정말로 그분들은 저한테 반칙한, 암웨이랑 같이 이렇게 반칙하면 안 된다라고 할 정도로 데이터베이스를 그런 속도로 연속적으로 이제 저희 마이 웰니스랩까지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여러분이 끌고 가는 바이오 헬스케어 데이터 산업의 이 속도는 전 세계 어느 기업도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폭발적인 속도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이면에 또 하나의 파워가 있어요. 암웨이가 가진 파워. 제가 암웨이랑 처음 이야기를 하고 너무나도 놀랐던 게, 아니 우리 학계에서도 아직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것의 존재를 잘 모르는데 어떻게 암웨이라는 기업이 이 마이크로바이옴을 이렇게까지 깊숙하게 알고 들어올 수가 있지? 라는 거를 트래킹 해봤을 때 암웨이가 가지고 있는 파워 중에 하나는 뭐였느냐? 사실 여기서 잠시만 제가 바이오 얘기를 할게요. 천구백팔십 년대, 구십 년대에 건강, 도대체 사람의 건강이란 무엇인가? 아까 신 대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는 웰니스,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 봉사하는 사람들이에요. 그러면 이 사람의 건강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 사람의 건강은 무엇인가라고 봤을 때 팔십 년대, 구십 년대 과학자들이 다 생각하고 있던 것은 유전자였어요. 우리가 유전자를 해석해내고 나면은 건강에 대한 모든 비밀을 알 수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이천 년대 초에 Human Genome Project가 끝나고 나서 그게 아닌 걸 알게 됐어요.
그게 아닌 걸 알게 된 다음에 암웨이가 정말 빠르게 나갔던 게, 제가 암웨이를 알고 나서 깜짝 놀랐어요. 암웨이는 이미 이천십사 년, 십 년도 너무 전에, 넘어 전에 스탠포드와 함께 wellness라고 하는 연구, 천만 불이라고 하는 엄청난 돈을 들이면서 사람들의 exposome, 우리가 살고 있는, 그래, 유전자가 완전히 똑같더라도, 두 사람이 유전자가 완전히 똑같은 일란성 쌍둥이더라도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주변의 환경의 요소들, 물, 이스프링, atmosphere, 공기, 그 사람들이 먹는 것, 더블 X, phytoprotein, 이런 것들의 주변의 환경, exposome이라는 것에 의해서 그 사람의 건강이 좌지우지 된다라는 것을 암웨이는 이미 알았고, 여러분의 암웨이는 십 년도 전에 천만 불이라고 하는 엄청난 돈을 들여서 그 어느 기업도 가지 않는 wellness라는 연구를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그거를 보면서 암웨이가 알고 된, 알게 된 더 놀라운 것이 있었어요. 그때까지만 해도 유전자와 exposome이라는 이 두 가지가 한 사람의 건강을 좌지우지한다라고 생각했지만, 똑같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일란성 쌍둥이이면서 똑같은 exposome을 겪고 있는 같이 사는 사람들조차도 건강 상태가 좌지우지 된다라는 걸 알게 되면서 암웨이가 그 어느 국가와 기업보다도 먼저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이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연구를 그 어느 기업보다도 먼저 시작한 암웨이라는 이 기업은 제가 처음 만나서 너무나도 놀라웠어요. 어떻게 한 회사가 국가 차원에서 하고 있는 연구를 실제로 할 수가 있는가라는 생각을 했는데, 거기에 더 놀라운 거는 암웨이가 이 데이터베이스를 모으는 속도를 봤을 때 저는 그 순간 이미 직감했습니다. 이 암웨이가 앞으로 다가오는 십 년 이내에 바이오 헬스케어의 판도를 바꿔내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바이오 빅데이터 기업이자 이 바이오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사람들의 생활 환경을 케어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수준의 기업이라는 걸 알게 됐고, 이것은 저희만의 생각이 아니에요. 이 자료가 재작년인가 나온 자료인데 정말 놀랍게도 이 자료를 저희가 상장을 하느라 거래소에다 제출하려고 자료를 찾다가 알게 됐어요. 제가 이 자료가 너무 놀라워서 이 자료는 무엇을 이야기하냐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암웨이가 스타그룹에 속해 있는 Personalized Nutrition Market, 개인 맞춤형 시장에서 스타그룹으로서 가장 빠르게 emerging하는 리더라는 그것이, 이거는 저희나 암웨이가 한 게 아니라 제삼 기관에서 이러한 레포트를 출간을 할 정도로 여러분의 암웨이가 가지고 있는 과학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데이터가 만났을 때 이거는 쿠팡이나 아마존이나 유튜브가 가는 것보다도 십 배, 이십 배, 수백 배의 파급력이 있는 엄청난 바이오 헬스케어의 판도를 바꾸는 기업이 된다라는 것을 저는 이 시간 여러분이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. 이 비전이 제가 그 아침마다 힘들 때 저를 일어나게 하고 오늘 또 다른 거절을, 투자자로부터 또 다른 거절을 당하고 또 다른 어려움을 겪겠지만 그 이불을 박차고 나갈 수 있는 그 힘이 돼준 원동력이 저는 바로 이 비전이었습니다. 오늘 이 시간 제 이 짧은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 안에도 이 비전이 심겨지면 좋겠어요. 이 비전을 가지고 액션을 할 때 남은 육 개월 저희 진짜 성공적으로 달려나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만들어내는 암웨이가 가지고 있는 이 어마무시한 양의 데이터베이스와 하이 퀄리티의 제품들과 마이 웰네스랩, 마이랩 이 수많은 플랫폼이 합쳐져 가지고 이 바이오 빅데이터가 만드는 이 세상의 변화에 딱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퍼펙트 타이밍에 암웨이가 지난 천만 불의 스탠포드 연구, 수백만 불의 마이크로바이옴 연구, 이 많은 것들을 통해서 레일도 다 만들어 놨고요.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날아가는 기차까지 다 만들어 놨습니다. 여러분이 정말 그 타이밍에 딱 이 기차에 탑승하셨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암웨이가 이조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거보다는 저는 많다라고 생각해요. 이조가 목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암웨이의, 암웨이가 바라보는 상대는 이제는 파이저, 이백 조에 달하는 그 글로벌 제약회사가 암웨이가 넘어서야 될 산이라고 저는 생각하고, 저희가 모두 함께 그 비전을 가지고 이 데이터베이스가 가지는 힘을 충분히 누리면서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었던 새로운 바이오 헬스케어의 진정한 새로운 스탠다드를 만들어내는 여정에 저희가 함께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. 예. 오늘 제 이 짧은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제가 처음에 제 인생을 바꿔냈던 그 작은 비전이 함께 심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